아, 뭐야, 끝났어? 아니, 다판 바로 하자니까 게임 들어가서 씨. 일단은 우리가 삼불토네. 이러면 질럿 위주로 좀 가야 되긴 할 텐데, 상대가 일단 저프? 저프레. 그러니까 뭐가 나와도 저희가 불리해요. 이러면은 일단은 질럿 느낌으로 갑시다. 일단 질럿 위주로. 저희가 쓰리풀토라서 뭐 딱히 뭐, 뭐 드라곤 하기도 좀 그렇고, 이제 포토하면 게임이 너무 불리해지니까 질럿으로 모아가지고 한번 잘 가봅시다. 이따가. 아, 우리 윤수님도 어서오시고요. 다시 저그. 이러면 열두 시도 있겠는데? 아, 방 투저그네. 투저 일 풀. 육 저그. 육이랑 십이랑 한 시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사이즈가. 자, 살짝 견제 살짝 해줄게요. 견제해주고. 살짝. 자, 일단 드론 이거 한 마리씩 견제해주면은 상대 신경이 좀 쓰이니까 피 없는 거 좀 때려주시면서 빼주고요, 살짝. 다시 또 피 없는 거. 이따 방이 좀 느리다, 방이. 피 없는 드론만 점사 하겠습니다. 피 없는 드론 점사. 자, 다음에 나오면 죽일게요, 이거. 피 없을 거예요, 이제 한 방. 죽였죠? 좋아요. 반응이 좀, 반응이 좀 느린 방인데, 이 방. 어, 방이 좀 느리긴 한데. 일단은 한 시가 이따가 탈갈 수도 있으니까 체크, 체크 한번 해볼게요. 탈인지 링인지. 일단 대기 타다가 체크해 주시고요. 아, 이러면서 뭡니까? 여섯 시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상대가 일단 링이 열한 시 뛰네. 아홉 시 칠. 아홉 시 칠 보고. 자, 열한 시 형님이 다구리 위치라서 빈집 바로 해줘야 돼요. 자, 아무데나 가도 돼. 아무데나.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이럴 때는 빈집 바로 찔러줄게요. 가까우니까 한시 쪽으로. 자, 후속은 십이 쪽으로 가줍시다. 십이 쪽으로. 자, 한 시 성클이 좀 느리죠? 좀 바로 패줄게요. 열한 시가 좀 빡셀 거라 맞기. 일도 다 죽었나 혹시? 다 죽었네. 자, 바로 패주겠습니다. 어떻게든. 자, 후속은 육으로 갈게요. 육이 지금 체크가 안 되거든. 탈인지 링인지.
자, 드론 점사 해주면서, 최대한 점사 해주면서 도와주시고, 육까지 빈집. 자, 이러면서 십이까지 바로 달립시다. 자, 성공 깨면 안 되지? 어. 아유, 조진 것 같은데, 이러면? 육으로 가자, 육으로. 육도 일단 링이긴 하네요. 빈집 때려서 좀 가난하게 만들어줄게요. 어, 십이로 가자, 십이. 또 소모는 잘 해주긴 했다, 나름 많이. 십이로 가야 될 것 같아. 성큰이 많아가지고. 자, 십이로 달릴게요. 저희는 십이로 달려주시고. 자, 포토까지 하시고요. 포시까지. 자, 추가 zealot은 나오는 걸로 빈집 대비하겠습니다. 빈집 대비하시고. 자, 최대한 바로 빈집 갑시다. 십이로. 십이. 자, 저거들이 성큰이 많기 때문에 지금은 웬만하면은 토스한테 가서 들어가 빠르네, 상대. 또 zealot 치면서. 네. 좀 많이 빠르긴 한데. 자, 드라 좀 붙여놓고 뭡니까? 소수는 probe 잡을게요. Probe. 소수는 probe. 계속. 계속 go. Probe 좀 잡아주면서 dragoon도 잡아주시고요. 자, 그다음에 포토까지 하시고 코어까지 따라가겠습니다. 코어까지. 십이를 많이 패면 할만합니다. 아홉 시 계속 가. 드라 좀 잡아주시고 최대한. Probe 좀 잡아주고요. Probe까지. 자, 드라군 점사. 자, 좀 소모 좀 하긴 해, 더 해야 되는데 이거. 계속 go. 자, 이러면서 리버까지 한번 이따가 타볼게요. 한번. 좀 빡세긴 한데. 여기서 probe 견, 이거 드론 견제 안 되나? 드론 견제까지 해주시고 살짝. 아, 막혔네. 빼야겠다. 백. 한번 좀 리버 한번 가볼게요. 좀 빡세긴 한데 그래도 탈이 좀 느리긴 하니까 한번 해보자. 포토 좀 추가해주면서. 자, zealot은 바로바로 빈집 때려주겠습니다. 자, zealot으로 버텨봐요. 나 리버. 자, 추가 zealot 찍어주시고. 자, 십이로 바로 빈집 때려줄게요. 빈집 때려주시고. 자, 셔틀 zealot까지 바로 뽑 찍겠습니다. 찍어주시고요. 추가 zealot은 또 일까지 찍겠습니다. 이따가. 네, help 오긴 하네. 이거는 쌩까고 들어가서 드랄 좀 줄입시다. Dragoon 최대한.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probe 잡을게요. Probe.
Zealot 찍어주고, 계속 찍어주고, 포토가 더 필요하겠는데 이러면 좀만 더 추가해주시고, 상대가 좀 물량이 많기 때문에 좀 위험하겠는데, 자, 좀 추가해주시고, 리버까지 바로 준비할게요. 어, 준비하시고, 드라가 좀 많아서 이거 방어가 좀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이번에, 이번 타이밍에. 리버 준비, 어, 리버 준비까지 하시고. 자, 일단 포토를 최대한 지어서 방어하시고, zealot이 나오면 zealot은 견제 때려볼게요. 계속 시간 벌어줘요. 지금, 지금도 좀 빡세긴 한데 어쩔 수 없어. 이 상황이 너무 불리하니까. 빼면서. 자, zealot은 한시로 들어가서 타일 체크하시고요, 일단. 이거 찍어주고, 됩니다. 여기서 이러면서 속업까지 누르겠습니다. 속업. 어, 계속 지금 찍으면서 시간만 벌어봐요. 포가 많아서 아홉 시도 나쁘지 않다. 죽진 않을 것 같은데. 자, 한 시 빈집 가가지고 한 시 sunken을 깨고 피해를 주겠습니다. Sunken 깨주고요. 자, 추가 zealot도 찍어주시고요. 자, 이러면 시간이 좀 벌렸죠. 어느 정도는 살짝. 질 다시고. 십이. 계속 시간 끌어줘야 돼. 우리가 포토가 많기 때문에 상대를 계속 바쁘게 만들어줘야 돼. 포토를 버티면서. 그러면서 이제 리버까지 바로 견제 떠나보겠습니다. 상대가 한번 오죠. 이건 한번 맞고 갈게요. 한번 오는 거. 드라가 많기 때문에. 아, 근데 십이 빠, 빠지겠다. 오케이, 십이고. 빠지면은 그때 빈집 육으로 전 가겠습니다. 이끌려 다니면 안 되고 우리가 흔들어야 돼. 상대를 계속. 좋아요. 열한 시 형님 이제 뭐 어쩔 수 없죠. 뭐 초반에 다구리 이빨 맞은 거라 어쩔 수 없고요. 자, 육은 질러 내려서 히드라 잡아주시고 한번. 아, 한 방 더. 한 번 더 내려서 어그로 끌어주고, 이번에 드론 점사. 드론 한 번 더. 한 번 더. 음, 잘 뺐죠, 일단. 빼주시고요, 리버. 자, 추가 질도 찍어주고. 이제 저도 드라리버로 바꿔줄게요, 조합을. 시간 잘 벌고 있다, 일단은. 자, 이거 내가 리버 잘 쓰면은 희망 있겠는데, 이번 판. 아, 리버가 피 없는 거는 여기서 그냥 방어용으로 냅두시고, 피 많은 친구를 데리고 갈게요. 피 많은 친구를 한시로 견제 가겠습니다. 견제 가면서 이제 게이트웨이 추가하시고요. 자, 속업이 좀 있으면 되기 때문에 집중하면은 이길 수 있어요. 계속 발질만 해줘요. 육 가난. 자, 드라 사업도 찍어주시고, 리버도 일단 방어. 자, 상대가 한 시간 리버 대비가 잘 안 돼 있겠죠? 탈이 느리긴 합니다. 드론 점사. 한 번 더. 같이 오는, 이거 한번 막을게, 오는 거. 빼면서 십이고. 알아서 막을게. 십이, 십이. 알아서 내가 막을 수 있어. 충분히 막죠. 저는 포토가 많습니다. 여기 내려가지고 리버 드래곤 점사 하시고 빼줄게요. 빼주고 한 번 더 쭉 빼다가 한 번 더 쏘고 빼겠습니다. 드라군 점사 해주시고요. 한 번 더. 더 점사. 그리고 다시 한 시까지 견제할게요. 그래야 한 시가 탈이 안 뜨니까. 자, 십이 피해 크죠? 괜찮습니다. 이러면 히드라는 어차피 무섭지 않아. 뮤탈만 못 뜨게 해주면 돼, 여기서. 자, zealot 좀 섞어가지고. 자, zealot 몸빵 주고 드론 점사. 오케이, 이드. 또 몸빵 주고 일 점 사. 자, 성큰까지 깨주시고요. zealot으로. 네, 이러면 all kill이죠? 좋아요, all kill. 자, 빼면서 한번 더 가봅시다, 링. 빼주시고요. 다시 이제 추가 zealot 셔틀은 뭡니까? 육으로 또 견제가 육으로 견제. 자, 이제 피 없는 reaver랑 이 셔틀은 대기 타시고요. 추가 이 reaver까지 조합하실 겁니다. 조합 기다려주고 피 많은 친구들로 견제 갈게요. 공격 떼주자. 자, 내려서 zealot 몸빵 주고 드론 점사 몸빵 하시고요. 또 견제. 또 zealot 몸빵 주고 한 번 더 드론 점사. 살짝 좀 깨주면서. 이거 알맹이가 없네. 자, 그럼 이겼죠. 자, 우리 오신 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형님들. 자, 이거는 좀 우리가 힘들 수도 있.